수원의 한 공원입니다. 땅을 파고 흙을 덮고 나무를 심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지난 30일 식목일을 앞두고 수원시 공무원과 시민단체 등 50여 명이 참석해 소나무와 이팝나무 등 1,815주를 심었습니다.
불행하게도 우리 수원에서도 작은 산불이 있었죠. 이런 작은 실수가 그렇게 소중히 지켰던 숲들을 한순간에 날려버릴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함께 우리가 기억을 하고 시민들과 함께 숲을 지키는 이런 활동에도 적극 나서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도시에 나무가 많아지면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도시숲에서 정말 수원시가 인구가 많고 큰 도시고 그런데 너무 더워요. 그래서 나무 한 그루 한 그루 심으면 공기도 깨끗해지고 미세먼지도 없어지고 여름에 폭염도 없어집니다.
이에 더해 수원시는 그린 커튼 씨앗 나눔 캠페인을 열기도 했습니다. 그린 커튼은 덩굴식물이 건물 외벽을 덮개 키워 실내 온도를 낮추고 미세먼지도 줄이는 수원시의 대표적인 환경사업입니다. 시민들에게 씨앗을 무료로 배부해 집에서도 그린 커튼을 만들 수 있도록 한 겁니다.
그늘막이 지기 때문에 에어컨을 틀어도 훨씬 절약도 되고 그래서 에너지 절감도 될 것 같고 정서적인 것도 좋고 그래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한 수원시의 노력은 생활 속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원ITV 이근아입니다.